우리는 살면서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을 참 많이 겪습니다. 듣기 싫은 말을 들을 때도 있고 제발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내기도 하죠. 그런데 만약 이 모든 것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 만능 리모컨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자신의 인생을 자유자재로 컨트롤하는 남자의 이야기, 영화 클릭입니다. 주인공 마이클은 하루하루 열심히 건축회사에 다니고 있는 한 집안의 가장입니다. 그에게는 아름다운 아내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귀여운 아들, 딸이 있죠. 이런 소중한 가족들을 위해 마이클은 회사에서 승진하고자 매일매일 일에 치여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빠듯하게 일하다 보니 가족들과 함께 있는 시간은 점점 줄어드는데요. 하루하루 마이클의 스트레스도 쌓이고 가족들의 불만 역시 계속 늘어갑니다. 그렇게 바쁘게 보내던 어느 날, 그는 마트에 갔다가 처음 보는 이상한 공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리모컨을 사러 왔다고 얘기하는 마이클에게 모티라 이름을 밝힌 남자는 어떤 물건을 건네주는데요.
Why are you doing this then?
Good guys need a break every once in a while. This item is non-returnable.
모티가 준 리모컨을 가지고 집에 돌아온 마이클. 그리고 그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Keep the freaking volume down!
모티가 건네준 건 자기 주위 일들을 전부 컨트롤할 수 있는 만능 리모컨이었습니다. 이 리모컨의 기능들은 가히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는데요. 이것만 있으면 일시정지, 음소거, 빨리 감기 등을 이용해 정말 티비를 조종하듯 자기 인생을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었죠. 마이클은 처음엔 무슨 몰래카메라인 줄 알았지만 모티를 찾아가 설명을 듣고 난 후 리얼 현실인 걸 알게 됩니다. 이후 마이클은 리모컨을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며 새로운 인생을 만끽합니다. 이제 그에게 있어서 시간은 더 이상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존재가 아니었죠. 리모컨의 빨리 감기 기능을 이용해 마이클은 지루하고 불쾌한 시간들을 휙휙 넘기며 좋아하는 시간만 누리기 시작하는데요. 이렇다 보니 꽉 막히는 회사 출근길도 그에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모컨을 이용해 지금 들리는 언어를 번역까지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기능은 회사 생활에서 아주 큰 도움이 되죠.
These morons. Who needs a stupid river in the lobby? Let's build more rooms and maximize profit. The river in the lobby idea, what an egghead move. That's what I'm talking about. Get the hell out of this job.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성사시키자 마이클은 사장으로부터 공로를 인정받아 꿈에도 그리던 승진을 눈앞에 두게 됩니다.
Go to a T G I Friday to do some Jello shots to. Yeah, yeah, I heard you.
하지만 사장은 흥분한 마이클을 진정시키며 이번 프로젝트가 무사히 끝나고 난 뒤 승진을 시켜주겠다 말합니다. 괜히 사람을 애태우는 사장 때문에 한껏 열받은 마이클. 리모컨을 이용해서 사장에게 화풀이를 하고 난 뒤 그는 큰 결심을 하는데요.
Gold at the end of the
더 이상 이렇게 당하고만 살 수는 없다며 마이클은 리모컨으로 자신이 승진할 때까지 시간을 건너뛰기로 합니다.
promotion. I'm gonna do the best I can, and I won't let you down. I, I promise.
그러나 처음 예상했던 것보다 시간이 많이 지나 있었죠. 마이클은 무려 일 년 뒤에 미래로 와버렸고 그도 모르는 사이 많은 일들이 벌어져 있었습니다. 무사히 승진을 하긴 했지만 아내와의 관계는 거의 파탄 지경에 이르렀고 키우던 개까지 죽어 있었습니다.
He's finally letting himself feel it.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합니다. 마이클이 너무 시간을 많이 돌려댄 결과 리모컨이 제멋대로 작동해 시간을 빨리 감기 시작한 건데요. 그 뒤로 리모컨은 말 그대로 정말 미쳐 날뜁니다. 마이클은 사장과 대화를 하던 도중 또 리모컨이 지멋대로 작동하는 걸 느끼고 이후 정신을 차려보니 이번엔 회사 사장이 된 미래로 날아와 있었죠. 그동안 대체 뭘 어떻게 살아온 건지 몸은 엄청나게 뚱뚱해졌으며 아들, 딸은 몰라보게 커버렸고 심지어 아내는 자신과 이혼한 후 다른 남자와 살고 있었습니다. 당초에 상황을 이해하지 못한 마이클이 아내의 새 남편과 싸우던 도중 리모컨이 또 멋대로 작동하는데요. 이번엔 지방 흡입 수술이 끝난 미래로 날아왔습니다.
Oh, it looks like a tongue licking.
자기도 모르는 사이 그의 회사는 엄청나게 성장해 있었고 아들은 유망한 건축가로서 회사의 요직을 맡고 있었죠. 늠름하게 성장한 아들을 보며 감동한 마이클.
I'm just getting ready for this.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지내냐는 질문에 아들은 그에게 충격적인 대답을 들려줍니다.
Grandpa died, Dad.
He died a while back now. No, no. Where was I?
생각지도 못한 아버지의 죽음. 마이클은 리모컨을 이용해 마지막으로 아버지를 봤던 시간을 시청합니다.
Hey, Dad.
그때의 마이클은 리모컨이 멋대로 움직이는 자동 조작 상태였는데요.
Designing. Hey, Grandpa.
Michael, I had a wonderful idea. You, me, and Ben should go and have a boys' night out.
Can't.
What do you mean you can't?
Can you let me do my work?
I'm so sorry I barged in. I love you, son.
Dad. Pop.
이 모든 걸 안타깝게 바라보며 마이클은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을 계속해서 돌려봅니다.
I love you, son. I love you, son.
I'll miss you.
이제 되돌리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제멋대로 작동하는 리모컨을 따라 자신의 인생을 휙휙 넘어가게 된 마이클. 과연 그는 무참히 흘러가는 이 모래시계 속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이 영화 클릭은 지금 우리가 흘려보내고 있는 바로 이 순간의 소중함을 알려주는 작품입니다. 만능 리모컨을 얻은 마이클은 자신이 좋아하는 시간에만 머무르며 싫어하는 시간은 그냥 스킵해버립니다. 사실 이 모든 건 다른 누구도 아닌 그가 자초한 일입니다.
I talk to my boy.
가족보단 일이 우선이었던 마이클은 언제나 가족과의 시간을 지루하다 여기며 스킵했고 오히려 일하는 시간은 건너뛰지 않았는데요. 그 결과 리모컨은 그의 행동 패턴을 분석해 자동으로 가족과의 시간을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소중한 시간들을 전부 흘려보낸 마지막은 너무나 처참하기 그지없었죠. 이런 모습은 보는 우리에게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느끼게 합니다. 내 인생을 마음대로 컨트롤하는 만능 리모컨을 손에 넣은 남자의 이야기, 클릭.
My God.
You too, honey.
지금 하루하루가 지루하다고 느끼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 영화를 강력 추천합니다.
After all these
지금까지 미들뻔이었습니다.
Isn't she?
She fell for a schlub like you.
All right, let's uh, take a look at some of the girls I used to fool around with before I met Donna.
What is this, Animal Planet?